자, 이곳은 단체방인데요. 원래는 개별 독채들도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방 안에 들어가 보시면 TV랑 냉장고도 있고 커피포트도 있네요. 현대식 물건들로 좀 디자인해놨지만 구들이나 이런 이불 같은 것들을 보면 이 전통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주차장이 건물마다 바로 옆에 있어서 차량을 바로 대고 숙소로 들어오는 것도 가능합니다. 처럼 바닥이 구두로 되어 있어서 <laughs> 직접 나무를 떼나 봐요. 그래서 카운터에서 불을 줄일 수 없다고 에어컨 좀 틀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재밌습니다. 여기 지금 배달도 다 가능하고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다양한 메뉴를 시킬 수 있는데 한옥마을에 온 만큼 오늘은 전통적인 메뉴를 시켰어요. 배달 시켰는데 제육볶음, 생선구이, 그리고 각종 반찬과 보리밥, 참기름까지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했어요. 이 정도면 15,000원 2인분에. 자, 밖에 나갈 필요 없이 바로 문 앞까지 오토바이로 배달해 주십니다. 너무 편하죠? 맛있어. 유라 먹어볼래?